찬미 예수님, 찬미 성모님. 부족한 죄인인 제가 이렇게 은총 증언을 나누게 돼서 너무 주님께 감사드리고 찬미 영광드립니다. 저는 대방성당에 다니고 있는 구남순 안젤라입니다. <clears throat> 10년이 넘게 나주 순례를 다니면서 받은 은총이 아주 많지만 몇 가지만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건강이 좋지 않았습니다. 어렸을 때 감기를 제때 치료 못해서 폐렴, 늑막염, 그래서 점점 확대되어서 폐가 손상되고 기관지 확장증으로 고생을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나주 순례를 다닐 당시는 모든 기능이 최악의 상태라 나주에 가면 거의 실신 상태로 비닐성전에서 중환자처럼 누워만 있다가 오곤 했습니다. 저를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지금은 장부와 같이 순례를 다니지만 처음엔 나주 성모님에 대해 잘 모를 때라 제가 나주에 간다면 병원을 가야지 그 몸으로 무슨 나주를 가 이러면서 못 가게 말리고 윽박 지르기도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나주 성모님께서 우리들의 회개를 위해서 몸소 피눈물을 흘리시면서 애타게 부르시는데 가지 않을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십자가일 기도 시간에는 동산 벤치에 누워서 십자가의 길 기도를 할 수 있는 신자분들을 보며 부러워서 눈물만 흘러내렸습니다. 앉아서 철야 기도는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성전에 도착하면 춥고 힘들어서 마산지부 자매님들이 저를 위해 벗어준 옷더미에 묻혀 사람이 있는지조차 모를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중 2008년 7월 나주에서 성인 피정을 받고 돌아온 저녁에 입안에 뭔가 울컥 올라오기에 화장실에서 뱉었더니 많은 피를 토하게 되었습니다. 다음날 대학병원에 진료를 받았더니 결핵이니 보름은 격리되어 약을 먹어야 하며 이후에는 최소 6개월에서 1년 정도 약을 먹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나주 피정을 다녀와서 그러니 성모님께서 뜻하시는 것이 있을 것이라 믿었지만 전염성이 있다 하여 사람들과 격리되어 보름 동안 약을 먹었습니다. 약물을 보름을 복용하고 난 뒤 제 몸은 약물 부작용으로 머리에서 발끝까지 온몸에 발진이 생기고 고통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병원에서는 결핵약은 4가지 항생제를 사용하는데 몸이 너무 약해 약물을 이겨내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4가지 약 중에 하나도 맞지 않으니 다른 약을 찾아야 한다며 입원을 권유했습니다. 근데 마침 그날이 나주 순례를 오는 날이라 저는 입원을 하지 않고 나주를 왔습니다. 성모님, 저는 약을 못 먹으니 꼭 기적수로 치유해 주세요. 기도드리며 약물을 중단하고 그 이후로는 기적수만 먹었습니다. 몇 개월이 지난 후 서울대학병원에서 2박 3일 입원하여 결핵균 검사를 하였지만 균이 단 한 번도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결핵은 앓고 나면 폐에 흉터가 남는데 흉터 자국도 없이 완치되었다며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더 감사한 것은 기관지 확장증은 죽을 때까지 가져가야 할 정도로 절대 나을 수 없는 병인데 폐나 기관지의 기능도 정상인과 가깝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때는 제가 지금처럼 건강해질 것이라는 생각조차 가져본 적이 없었습니다. 단지 아내로서 엄마로서 최소한의 역할도 못하니 장부와 자녀들에게 너무 미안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건강해져서 직업도 갖고 일을 하고 있다는 게 너무 놀랍고 감사드립니다. 장부는 이렇게 건강해진 저를 보고 나주 성모님의 은총을 기적이라고 표현합니다. 성모님께서는 저의 결핵 판정으로 인해 저의 가족들과 저의 친정 가족들, 지인들까지 나주에 불러주시기 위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많은 가족들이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제가 그런 병에 <laughs> 걸리지 않았더라면 끝까지 나주 순례를 하지 못할 수도 있었으며 우리 가족의 구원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은총은 저에게 3명의 자녀가 있습니다. 그중 막내 자녀인 유스티노가 태아였을 때 다운증후군 판정을 받았습니다. 병원에서는 부모님의 신앙만 고집하지 말고 태어날 자녀의 불행도 생각해보라며 낙태를 권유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다운증후군 자녀라도 낳아서 잘 키우리라는 결심으로 출산 때까지는 병원을 한 번도 가지 않았습니다. 출산일이 다가와 이제 가톨릭 병원을 방문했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아이고, 이렇게 잘생긴 아들을 누가 다운증후군이라 했냐며 <laughs> 네. 다운증후군은 아니지만 좀 문제가 있다며 심장이 몹시 약해 태아가 태어나도 위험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유스티노는 심장 기능이 정상인들보다 약하게 태어났습니다. 제가 나주 성모님께로 인도되었던 것도 유스티노 덕분이었습니다. 유스티노가 나주를 6살 때부터 다녔는데 이제 고등학교를 입학합니다.
유스티노도 나주 순례를 갔다 오면 힘들긴 해도 행복하다며 나주 성모님께서 자기 기도를 들어주시고 건강하게 해주실 거라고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심장이 약해 어렸을 때는 달리기조차 할 수 없었던 아이가 이제 영적 육적으로 건강한 청소년으로 자랐습니다. 네. 이제 장부께서 나주 성모님께 받은 영적 육적 치유를 나누고자 합니다. 저의 장부는 믿었던 신자에게 사기를 당하고 많은 재산을 잃고 사람에 대한 배신감으로 고통스러워하고 있던 때에 순례를 처음 왔습니다. 율리아님의 5대 영성을 알고는 감동받아 셈치고 내가 있었기에 내 탓이라 봉헌하며 그 길고 어두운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매번 극심한 고통 중에도 언제나 미소를 지으면서 순례자들 한 사람 한 사람 아픈 곳을 어루만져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율리아님의 사랑을 갚을 길이 없다며 영적 치유를 받고 율리아님을 위해 기도하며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11월 전주피정에서 장부가 받은 입김은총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저의 장부는 제주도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제주에서 나주 순례를 다니고 있습니다. 전주 피정이 있던 날 본인도 전주 피정에 가고 싶다며 일주일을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기도의 피정이 끝나고 만남 시간에 율리아님께서 개별 만남을 하고 싶어 하셨지만 시간이 많이 지체된 관계로 단체 만남을 하게 되었는데 저희 부부는 율리아님 가까이로 계속 다가갔습니다. 그때 율리아님께서 건장한 남자 한 분만 나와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갑자기 저의 장부의 등을 밀었습니다. <laughs> 근데 이상하게도 민다고 밀려갈 상황이 아닌데 제대까지 횡 날아가다시피 올라간 것이었습니다. 율리아님께서 뽀뽀뽀와 기도의 은총 식별이 끝나고 입김을 후 하고 불어주셨는데 거의 2m에서 3m 정도 강풍에 날아가듯 쓰러졌습니다. 장부가 저에게 말하기를 율리아님께서 후 하고 입김을 불어넣으실 때 굉장히 강력한 열풍이 가슴 쪽으로 들어왔는데 그건 이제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따뜻하고 포근한 바람이었어. 그것은 천국의 바람으로 말로 설명하기가 힘들어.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입김이야 라며 정언해 주었습니다. 저희 장부는 어깨 회전근 파열 수술, 무릎 연골 수술 두 쪽 다 했습니다. 척추 디스크 수술 등 뼈와 관절 쪽에 항상 문제가 많았습니다. 장부는 율리아님의 성령의 입김 은총을 받은 후 관절이 아픈 곳이 하나도 없어졌다고 말합니다.
네, 저희 가정이 받은 은총 중에 육적 치유도 있지만 가장 큰 은총은 영적 치유입니다. 무엇보다도 가정이 성화된 것이 가장 큰 은총입니다. 저희 부부와 자녀들 모두 서서히 영적 치유받아 나주 성모님 은총 안에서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가족이 서로 사랑과 일치 안에서 영적으로 더욱더 건강해져 감사할 뿐입니다. <laughs> 결코 결코 뒤돌아서거나 곁눈질하지 않고 마리아의 구원방주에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목숨을 다 바쳐 저희를 사랑해 주시는 율리아 엄마 감사합니다. 또한 율리아 엄마를 저희와 함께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성모님께 찬미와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